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급 교재로 나도 토익으로 편입할 수 있다를 스물두 개 찍기 비법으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고급 칠십삼 다시 일 칠 번으로 갑니다. What time are you leaving for the airport? Leave for는 어디로 떠나다 라는 표현이죠. 몇 시에 당신은 공항으로 떠나, 떠납니까? 떠날 것입니까죠. 자, what time은 when하고 똑같은 질문이고요. when이 나오면은 뭐라 그랬어요? 모든 시간대가 답이 될 수 있다 그랬죠. 초분, 시일, 주, 달, 연. 자, 그렇게 외우면 되겠, 되시겠어요? 자, 몇 시에 언제 공항으로 떠날 거니? 그랬어요. 자, A 보죠. Right after the weekly meeting. 자, 이것도 의문사기 때문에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자, 모든 시간대. Right after the weekly meeting. Weekly. 주죠, 주. 괜찮고요. 자, weekly meeting 바로 후에 B 보죠. International Terminal, 국제 터미널 상관없는 말이죠. C, yes. 여기서 끊고 답이 아닙니다. 여기서요. 요것 때문에. 그래서 칠 번의 답은 A, right after the weekly meeting 이 되겠습니다. 팔 번으로 가자. 팔 번. Do you wanna purchase an extended warranty? 자, 앞에 조동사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purchase가 아니라 purchase, 구매하다, 사다 라는 표현이 되죠. Extended warranty를 사기를 원하십니까? Extended warranty가 뭐예요? 연장된 보증기간을 사기를 원하십니까? 뭘 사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사기를 원하십니까? 여기까지만 그래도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Yes, no가 나와도 괜찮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의문사나 or를 빼놓고는 다른 모든 질문은 yes, no가 나와도 괜찮다. 자, 그러면 A로 가보겠습니다. A. Thanks for, thanks for giving me an extension. Extended extension 때문에 답이 아니죠. B 보죠. Here's my membership card. 여기 내 회원증이 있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A, B, C 중에 A, B가 아닌 무조건 C가 정답이라 그랬죠. 어디 나와 있어요? 사 번에 찍기 비법 사 번에 나와 있죠. 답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듣지 말고 C를 정답으로 택해라. No, I don't need it. 아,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 구 번으로 갑니다. 구 번. The car engine is repaired, isn't it? 자, 자동차 엔진이 수리되었죠. 그죠? 자, isn't it 나오면 yes, no가 나와도 괜찮죠. 아까 얘기했어요. 그 의문사나 or가 나오는 질문 이외에는 다른 모든 것들은 yes, no가 나와도 괜찮다 그랬어요. 자, 자동차가, 자동차 엔진이 수리됐죠. 그죠? A, parking lot A, 주차장 lot A, 상관없는 말이고요. B 보죠. There is enough room for four. 네 명, 네 명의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 room 방이 아니라 공간입니다. 아니죠. 그래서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고 했죠. Yes.
차가 수리됐어요. 그러나 it requires a test drive. Test drive가 필요하네요. 시운전이 필요하네요. 그래서 구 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십 번으로 갑니다. 십 번. When will you take time off? Take time off는 휴가를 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To visit your family. 당신 가족을 방문할. 언제, 언제가 나면 뭐라 그랬어요? 초분, 시일, 주, 달, 연, five o'clock, six o'clock, seven o'clock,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그 다음에 breakfast, lunch, dinner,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 Christmas, Thanksgiving, 이 모든 것들이 이 when에 속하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A 보죠. They live in the countryside. 그들은 시골에 살아요. 상관없는 말이죠. 이거는 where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Where는 뭐예요? 전치사 플러스 장소죠. B 보죠. Sometime in May. May 딱 나왔죠? 정답입니다. C 보죠. They are doing well. Thanks. 그들은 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상관없죠. 자, 그래서 십 번은 B가 됩니다. 십일 번으로 갑니다. 십일 번. How do I install the How do I install the new accounting software? How do I install? 어떻게 설치하나요? How do I? 모음과 모음 사이에 D가 R로 바뀌죠. 그래서 how do I가 됩니다. How do I install? 자, 아직도 의문문이에요. 의문사가 들어갔습니다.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죠. 자, 어떻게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나요? A. He is a certified accountant. 그는 공인회계사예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I paid the last installment. 나는 마지막 payment를 냈어요. 뭐예요? 할부금이죠. 나는 마지막 할부금을 냈어요. 아니죠. A, B, C 중에 A, B가 아닌 무조건 C가 정답이죠. I will show you soon. 곧 보여줄게. 그래서 십일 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십이 번으로 갑니다. 십이 번. Would you mind waiting in the lobby for the doctor? 자, would you mind은 문제가 있니? 라고 아, 생각하시면 훨씬 편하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 있니? 뭐 하는 것이, 로비에서 기다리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의사를, 의사를 로비에서 기다리는 것이 문제 있니? Yes, 그럼 문제 있다는 거고요. No, 그럼 문제 없다는 거죠. A 보죠. Yes, 문제 있어. I have a severe headache. 나는 아주 심한 두통이 있어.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On the first floor as you enter. 자, 전치사, 장소, where에 대한 답이죠. 그래서 A, B, C 중에 A, B가 아닌 무조건 C가 정답이죠. No problem. 문제 없어요. I'll read some magazines. 잡지 좀 읽을게요. 그래서 십이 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삼 다시 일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